새김스튜던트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파머스 영어 홈페이지에서 로그인 후에 새김스튜던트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새김스튜던트 앱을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새김스튜던트 설치를 누르시고요. 설치를 하셔서 바탕화면에 만드시고 본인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피씨도 되고요. 태블릿도 되고요. 휴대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학습하기 한번 해볼게요. 책이 네 권이 들어가 있고요.
A N Cane.
Ain, cane 이렇게 듣고 따라하고 일, 이, 삼 번 순서대로 하면 되고요.
Cane.
다시 듣고 싶으면 스티커 혹은 글자를 보고 싶을 때는 여기 I를 누르면 정보가 나옵니다.
A N Cane. Cane. A
자, 혹시 수업 시간 선생님 강의를 못 들었어도 이렇게 개별적으로 인강이 있으니까 복습하시고 예습하시면 되고요.
장모음 시간입니다. 먼저 모음.
하나씩 눌러보시면
A
네, 단어 연습 또 패턴 연습까지 꼼꼼하게 복습하실 수 있으세요.
A
그리고 퀴즈도 꼭 해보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B A.
감사합니다.